저는 지금부터 칠 일 동안 지티에이 속 경찰로 살아볼 겁니다. 여기서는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가는 사람들을 잡아야 하고 범죄자들로부터 도시의 안전을 지켜야 합니다. 체포한 사람들은 감옥에 넣어서 수감시킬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매튜. 로스앤젤레스 경찰서에서 근무 중인 경찰이죠. 아홉 시 이십사 분 음, 출근할 때가 됐구만. 아, 안녕하세요. 예. 음, 아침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분? 이순경. 이 사람 누구야? 등에. 아, 도끼파 애들 때문에 요즘 골치 아프더니만. 아, 니가 그 도끼파 김철순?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자, 우선 한번 살, 쓱 살펴보러 갈까요? 아니 뭐야 이 사람. 어허, 이거 이거 관리 안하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박경 외부인 들어있는 거 지금 알았어 몰랐어? 아니 여기 체크하는 담당 이거 박경 아니었냐고 이 사람아. 이거 이거 경찰의 수치요. 어허, 아저씨들 여기 경찰서 앞이에요. 여기서 그렇게 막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꾸짖을 갈! 음, 아저씨. 자, 어디 한번 그러면 순찰을 한번 돌러. 이거 갓길 주차 뭡니까? 자, 딱지 부여하겠습니다. 여기 F, 에프비아이 여기 딱지 부여했습니다. 어, 저거 뭡니까 저거? 상황 발생했습니다. 안되겠어요. 지원을 요청해야겠어요. 먼저 자동차를 포위하라! 용의자를 포위하라! 어, 어, 이 뭐야 이... 내가 가져가도록 하겠다. 다 꺼져. 내 실적이다. 어? 자, 사건이 종료됐다. 용의자가 사망하였다. 스와트 녀석들이 용의자한테 총을 쏴버렸다. 어, 어, 아니 이 자식이 지금 경찰한테 바로 사이렌 울려댔어. 사이렌 바로 울려댔어. 사이렌. 이건 진짜 용서를 할 수가 없구만. 아니 뭐야 이 사람. 어? 죽었어? 아니 이 자식 살인범이었어! 자, 안에 들어가 이 자식아. 어허, 잠시만 잠시만. 여기서 그렇게 불법 유흥업소 운영하시면 안 됩니다. 우선 이거는 어, 전혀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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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어, 이거 뭡니까 이거? 딜 사이렌 켜는 거. 어, 안, 저, 저, 저 근무 끝났어요. 저. 어, 잠시만. 아, 씨발. 환복을 안 했네. 아이 미친. 아! 아, 그럼 연속으로 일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원래 이렇게 경찰들은 근데 집 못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어! 어허! 지금 문짝을 지금, 아니 이 사람이 코드 넘버 쓰리를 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의자가 도주 중이다. 뺑소니범이 도주 중이다. 이 자식이. 내가 이거는 진짜 엔간해선 안 쓰는데.
아니 택시 운전사 뭐야 이거? 택시 운전사 지금 뭐야? 나한테 적대감을 가지고 있어. 어? 공무원을 쳤다! 공무원을 쳤다! 얘를 처리하고 세븐마켓에서 터는 범인들도 체포하러 가겠다. 됐어. 여기는 사건 종료됐다! 뭐하나 지금 군뱅이처럼 늦고. 지금 빨리 세븐마켓 세븐일레븐을 막으러 가야 된다. 이 자식들! 범인 한 명을 제압했다! 우선 네가 털었던 편의점 사장님한테 가서 사과하도록. 사과가 먼저다. 어, 이 새끼 꼈다. 어? 아, 꼈어 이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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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음, 어?
Citizens reporting a five oh three in we've got in uh
아, 뭐야. 아침 먹고 있는데 지금 범인이 도주 중이다. 지원 요청 바란다. 저 녀석을 잡기 위해서는 내 차 하나 망가지는 것쯤은 상관없다. 아니 잠시만, 너무 먼데? 아니 뭐요? 여기 있다고? 너무 멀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경찰의 정신. 이거를 지금 못 잡나? 헬리콥터 세대로? 안되겠다. 자, 저거를 잡을 사람이 나밖에 없는 것 같군. 매튜, 출격하겠습니다. 국장님, 내가 위에서 녀석의 동태를 파악하도록 하겠다. 여기서 낙하산을 어떻게 피냐. 근데 낙하산 피는 키가 뭐냐? 결국에 결국에 바다로 녀석이 도망칠 수가 있기 때문에 녀석은 분명 이쪽으로 훑어. 이쪽으로 녀석을 몰도록. 여기 있구만! 포위하고 있다. 녀석이 멈춰섰다. 이 녀석은 엠펠다운에 수감하도록 해라. 내가 지키는 로스앤젤레스야. 어, 선생님 신분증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대반 패턴슨 씨, 방금 제 차를 칠 번 하셨거든요. 벌금으로 딱, 딱 십만 달러만, 딱 십만 달러만 내세요. 딱 갱이라서 돈은 좀 짭짤하게 버실 것 같으니까. 어? 왜 페이크를 주시는 거죠? 그렇게 급정거. 어? 어이 미친! 이거 순찰 돌다가 이거 총 맞아 죽을 줄은 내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저 녀석이다! 멈춰라! 멈추지 않으면 쏘겠다! 어? 진짜 쏴버렸다.
Citizens report a five oh three in
근처에 사건 발생! 녀석은 난폭운전을 하면서 시민들을 위협하고 있다. 어! 이 녀석 어디 간 거야? 아니 씨발 어떻게 뚫은 거야 이 개새. 아니 뭐야! 아! 당신 난폭운전 적당히 하란 말이야. 아! 뭐야! 어쩐지 벽을 뚫을 때부터 심상치 않다고 생각했어. 혹시 드럭 하신 거 아니죠? 저는 소지품 검사 좀 하겠습니다. Drugs found. 딱 봐도 상태가 드러그 한 것 같이 생겼잖아. 자, 지금 어, 이런 시간대까지 진짜 일하는 사람 나밖에 없다. 어?
Citizens report a Grand Theft Auto in
골프장에서 범인 발견! 총을 가지고 있다! 지원 요청 바란다! 이런 상황. 경찰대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때 배운 적이 있지. 상대방이 총을 들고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발도술!
안돼 이 녀석! 녀석이 재장전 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제압하라고 선생님께서 말하셨지. 내가 이걸 현실에서 써먹을 때가 올 줄이야. 장전 중일 때! 그치? 역시 이래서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 돼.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야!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미친 스포츠카요! 어, 됐다. 됐다. 드디어 항복할 생각이 있구나 이 녀석. 지금 순순히 내리면은 순순히 내... 아니 이 자식이 딱 보니까 이거 명품 가디건, 명품 청바지 이거 전부 다 훔친 거구만.
A possible five oh three in, uh, Del
아 뭐야 이거. 집 가야 되는데 밤에. 뭐야 이거 설마 오토바이야? 아니 겁대가리 없이 오토바이로 범죄를 저질러? 뭐 하려고 얘 뭐 하려고 놀이 놀이기구 갔는데. 어머 어머 뭐야 이거 뭐야. 어 저 새끼 뭐야? 아 얘랑 접선하려고 여기로 온 거구나 이 미친. 멈춰라. 여기는 엘에스피디. 멈추지 않으면 발포하겠다. 어머 저는 경고했습니다. 암행어사 경찰차 아시죠? 하지만 저 녀석은 내가 경찰인 걸 모를 거야.
On foot in.
아직도 안에 있어. 어 총알 가지고 있다. 지원 요청 바람. 총을 가지고 있다. 총을 버리고 투항해라. 총을 버리고 투항해라. 아 놓쳤다 미친. 야 저거 잡아. 도망친 너의 동료가 어디에 숨었을지 서해에 가서 샅샅이 말하도록. 동료는 어디로 도망갔지?
전부 미쳤어.
뭐라고?
전부 미쳤어.
뭐가 미쳤다는 건데? 어 눈이 착해졌어. 어 다시 나빠졌어. 이 자식이. 뭐지? 무슨 사건이야? 잠깐만, 미용실을 턴 거야 설마? 뭐야? 야 이게 <laughs> 잡아! 저거 잡아 씨발! 멀리 가지 못했어. 아이스크림 아저씨 차를 빼서.